여기는 우드갤러리라는 곳인데 국내 디자이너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잖아.
네.
근데 이걸 약간 진짜 유일무이하게 모아놓은 편집샵이기도 하고, 근데 진짜로 약간 이거 다혜네 집의 큰 버전 아니에요, 이 정도면?
행복해요.
너가 어쨌거나 지금 학교 다니면서 좀 꿈을 키워나가는 부분이 있으니 일상적으로 너가 좋아하는 옷들을 어떻게 스타일링하는 게 조금 더 좋을지를 나는 중점적으로 보려고 하니까 이번엔 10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여기 5분이면 되지 않냐 여기도? <laughs> 니네 집 같은데? 확실히 저랑은 좀 거리가 먼 감성입니다. 이거 여기서 산 거 아니야? 아까 내 집에서 본 거 같은데 이거? 화면 좀 돌려봐 주세요. 이거 있지 않았어 아까 거기? 좀 평상시에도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하는 성격. 옷에 다혜라고 써 있습니다. 다해 다해. <laughs> 야, 근데 하나 궁금한 게 있어. 너무 잘 어울리거든?
네.
이제 배에 열 어디 갔어? 크롭 사이즈가 많은 걸 보니까 여기 있는 애들은 크롭이거든요? 약간 배가 다 보일 수 있을 정도의 길이들? 근데 제가 볼 때는 너는 배에 열이 있어. 너 약간 트레이드 마크 아니었어? 이렇게 배를 오픈하는 거는?
잠깐 넣어뒀어요.
왜?
시려워서.
아, 싫어서? 약간 그렇게 crop top들도 좋지만 약간 이런 오버사이즈 라운드의 셔츠를 저는 왜 높게 평가를 해주고 싶냐면, 사실 이렇게 되면 여기서 팬츠가 없더라도 약간 레깅스를 매칭한다라든지 혹은 좀 덥다는 경우는 그냥 속바지 정도만 매칭을 해도 충분히 이거 하나로도 독립적인 아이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안에서도 뭔가 답을 찾은 것 같아서 배를 가리는 것도 잘 어울리네. 이걸 고른 이유에 대해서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늘 궁금해.
요즘에 약간 타이다이가 유행하면서 한번 골라봤어요. 밝은 색으로.
만족스러워?
네. 저는 옷에 디테일이 좀 들어있는 거 좋아해요. 예를 들어 이런 것도 디테일이고 이렇게 들어간 것도 디테일이고 이것도 디테일이잖아요.
벨트도 좋고.
한편으로는 또 이런 게 있어. 디테일이 많으면 아까 우리가 처음에 집에서 입었던 바캉스 룩처럼 서로 따로 있으면 예쁠 것들이 오히려 모여져서 서로 무너뜨리는 경우가 많긴 한데, 사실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또 이런 경우에는 여기도 패턴이 있고 컬러도 많고 사실 이런 셔링이 있는 디테일도 있는 옷이 있기 때문에 이것만 보고 이것만 봤을 때 서로 되게 개성 있고 뭔가 좀 설레이는 <laughs> 느낌으로 예쁘기도 하지만 이 두 개가 좀 하나가 되면서 too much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서, 앞으로의 꿈이 런웨이에 서는 모델이 되고 싶다고 했으니 실질적으로는 완전히 갖춰진 너의 룩보다는 조금 열려있는, 나는 아무거나 약간 입을 수 있어요라는 어떤 듯한 제스처를 주는 듯한 그런 룩들이 조금 더 직업에는 도움이 될 것 같아서, 평상시에 뭐 수업을 받거나 아까 말했던 프로필 등등등 활동을 할 때는 조금 더 베이직한 모델다운 착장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, 개인적으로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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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혹시 이제 두 번째 걸 입어볼 텐데 만약에 똑같은 거면 입지 말고 그냥 보여만 줘도 되고.
아니요, 달라요.
달라?
네.
어떻게 달라? 조금만 좀 알려줘.
나시,
아, 원래대로 돌아갔구나?
네.
역시 또 제 열이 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이건 어떤 걸 생각하고 한 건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여름이니까 제가 원래 청 스커트 위주로 많이 입는데, 네네.
아까 그 걸려있던 것들 같이.
근데 약간 이런 시폰 같은 소재 스타일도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.
되게 가볍고 시원하긴 하지. 편해 움직이긴 괜찮아?
네.
그래, 바지 말고도 스커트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어쨌거나 보니까 다혜가 굉장히 스트리트 느낌도 좋아하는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아까 제가 잠깐만 내가 뭘 조금 더 해도 재밌을 것 같아서 잠깐만. 일단은 모자를 하나 해도 재밌을 것 같고, 요런 정도? 약간 이렇게 페인팅된 어떤 프린트가 된 모자랑 양말을 갖고 와봤는데, 보통 이렇게 완전히 깔맞춤을 하거나 패턴을 맞추면 유치할 수가 있는데 다소 양말이랑 머리는 약간 거리가 멀어서 굉장히 매칭이 자연스러울 수 있을 것 같거든? 모자는 한번 자, 예, 너가 좋아한다고 하니 약간 이렇게 해서 지금 블랙 양말도 멋지지만 좀 이렇게 패턴을 좀 한다면 다소 블랙이 주는 답답함을 조금 시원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. 이거 양말 신어도 되나?
아니, 저희 사죠 뭐.
그래요.
양말 조금이랑 모자를 조금 바꿔봤는데 어때? 뭐 전이나 후가나 뭐 개인적으로?
일단 모자랑 양말이 페인팅 무늬가 이렇게 들어간 게 마음에 들었어요.
어쨌거나 평상시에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바꾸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거더라고. 나도 뭐 평상시에 입는 스타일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는 편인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너가 좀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야 나중에 뭐 쇼에 서던 아니면 뭐 화보에 등장을 하던 좀 더 그걸 잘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너의 스타일이긴 한데 너가 안 했던 것 같은 느낌을 내가 좀 준비를 해놨으니까 그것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입어볼까? 사실 실제로 보면은 현역에 활동하는 뭐 모델 친구들도 그렇고 보면 남자들이 여자 옷을 사진 않지만 여자 모델 애들은 남자 옷 진짜 많이 입거든? manish한 보이시한 여자 옷을 사는 것도 좋지만 약간 이렇게 폭을 열어두면 남자 옷으로도 충분히 약간 girlish한 연출이 되니까 이렇게 해도 좋을 것 같고, 여기에 마찬가지로 여름이니까 사실 맨손으로 다니게 되면 뭐 여성용품들이라든지 뭐 지갑 등등등등이 수납이 용이하지가 않다 보니까 아까 좀 봐둔 게 잠시만 그래 그래서 약간 또 모자가 잘 어울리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모자를 하나 매칭을 하고, 약간 캔버스백인데 사실 이렇게 숄더로도 되고 뭐 tote로도 되고 크로스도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냥 가볍게 필요한 것들을 넣어서 이렇게 어깨에 툭 걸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조금 새로운 룩으로 연출될 것 같은데 어때? 이런 팬츠 스타일링 안 해본 것 같아서 집에 가니까 짧은 건 다 긴 것만 있더라고.
네, 잘 안 해요. 네.
꼭 이 팬츠가 베스트라기보다는 약간 좀 열어두고서 왜 예쁜데 여자 옷에서 안 나오는 것들이 있다 보면 요즘에는 또 유니섹스 매장도 많고 남자랑 여자랑 매장이 보통 붙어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좀 선입견을 갖지 말고 스타일링 하다 보면 아마 너가 입어왔던 이런 스트리트 맥락에서도 아마 한 칸 더 열려있는 스타일링 할 수 있을 것 같아서.
한 번도 시도 안 해본 룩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아, 앞으로도 좀 해볼 마음이 있어? 그럼 뭐 이 정도면 <laughs> 성공 아닐까요? 짧은 시간이지만 집중해서 뭔가 도움을 주고 싶어서 이렇게 저렇게 움직여 보긴 했는데 뭐 어땠는지.
제가 원래 평소에 입던 옷보다 오늘 좀 많이 도전하게 돼가지고 더 스펙트럼이 넓어진 것 같고 더 다양하게 시도해보면서 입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손이 좀 위치가 애매한데 기분이 좋을수록 위에 있다 그랬는데.
좋은 시간이었어요.
아, 오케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
좋아요.
저 진짜 그거 너무 <laughs>
좋아요.
나 진짜 이거는.
좋아요, 구독, 알림 눌러주세요. 둘 다 부끄러워해.
좋아요.
<laughs>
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아, 진짜 미칠 것 같아, 진짜.